아침에 마시는 물이 건강에 좋은 만큼 잠들기 전 마시는 물도 보약과 같다. 작은 질환 하나에도 큰 도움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물인데, 이러한 물을 우리가 쉬는 동안 섭취하면 몸의 기능을 신속하고 원활하게 만들기 때문이다. 잠들기 전 수분 섭취는 수면 중 갈증이 생기지 않게 하며 다음날 몸 상태를 개운하고 가볍게 유지할 수 있다. 잠들기 전 마시는 물 한 잔이 얼마나 좋은 효과를 주는지 확인해보자. 일. 눈 건강 회복. 장시간 모니터, 스마트폰을 주시하는 현대인들에게 눈의 피로는 일상적인 질환이다. 몸의 수분이 충분해야 눈을 보호할 수 있는 눈물 분비가 왕성해지는데 잠들기 전 물 한 잔으로 눈의 수분을 충전할 수 있다. 취침 전 섭취한 물이 자는 동안 몸과 눈의 수분을 보충해주는 것이다. 물 한 잔으로 작은 질환 하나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해두자. A. 수면 장애 예방. 취침 후 이십, 삼십 분 이상 잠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잠들기 전 물 한 잔이 보약이 될 수 있다. 실제로 수면 장애 치료 방법에는 잠들기 전 따뜻한 물 한 잔, 취침 중간에 깨면 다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것을 권한다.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고 싶다면 잠들기 전에 물 한 잔씩 마셔보도록 하자. 삼. 동안 피부 유지. 잠들기 전 수분 섭취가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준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것이다. 피부 노화를 늦추는 물 한 잔으로 동안 피부를 만들어보자. 사. 피로 해소. 물은 우리 몸의 훌륭한 피로해소제로 자는 동안 스트레스와 불안, 우울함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고 정상적인 수면 리듬을 되찾게 한다. 자는 동안 물이 각 세포에 산소를 운반하는 것을 도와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것이다. 물 한 잔으로 기진맥진한 몸의 피로를 싹 날려보자. 오. 심근경색, 뇌경색 방지. 잠들기 전 수분 섭취는 심근경색과 뇌경색을 예방하기로 유명하다. 새벽이나 아침에 심근경색 또는 뇌경색이 잘 발생하는 이유도 자는 동안 많은 양의 수분이 손실돼 혈액이 끈적거리고 탁해졌기 때문이다. 이를 예방하려면 잠자기 전 물 한 잔 섭취하는 것이 도움된다. 육. 취침 중 다리 경련 방지. 잠들기 전 수분 섭취는 취침 중에 발생하는 다리 경련을 방지할 수 있다. 다리 경련은 다리 근육이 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데 잠들기 전 물 한 잔이 이를 보충해주는 것이다. 칠. 장 운동 변비 해소, 소화불량 해소. 변비에 물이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. 특히 잠자기 전 수분 섭취는 장 운동을 촉진시켜 아침 배변을 수월하게 만든다. 아랫배 걱정이 된다면 잠자기 전 물 일, 이 잔 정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자.